아, 이번에는 뒤에 두 작품이죠. 어, 동아일보의 밸런스 게임하고 경향신문 나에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어떻게 보면 이제 시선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 같아요. 어, A라는 시선에는 아, 아, A 이면에는 또 다른 무언가가 있다로 압축되는 것 같습니다. 두 작품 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떤 두 작품이요? 밸런스 게임이랑
나에게.
나에게.
나에게가?
네.
그러면은 네 작품 다 시선에 대한 거네요.
네 사, 네, 네 작품 다 시선인가요?
따로 편집할 거니까요.
그게
<laughs> 앞에도 시선이지만 새로운 시선처럼 느껴져요.
아, 그렇게 되면 모든 소설이 다 시선에 대한 거죠.
아닌 것도 있는데요.
아니, 서로 다른 인물들이 등장하고 서로 입장이 다르고 태도가 다르면은 그것도 다 시선의 문제로 퉁치면 안 돼.
아닌 것도 많은데요. <laughs> 예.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예, 박건일 선생님부터 하겠습니다.
<laughs> 궁지에 몰려서 넘어가고 있어 지금. 아, 저는 이 나에게 하고 어, 또 뭐였죠?
밸런스 게임.
아, 밸런스 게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 내면의 심리적인 어떤 문제들을 좀 한 올 한 올 치밀하게 풀었다가 다시 직조하는 <laughs> 어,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밸런스 게임.
그래서 개인적으로 근데 이런 소설을 별로 이렇게 선호하진 않아가지고 재미있게 읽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그 앞선 두 소설에 비해서 젠더 문제를 다룬 두 소설에 비해서는 조금 몰입감이 좀 떨어졌고 또 뭐 그렇 그리고 또 청소년이 주로 이제 등장하다 보니까 저가 이제 그런 문제에 대해서 별로 평소에 생각을 안, 안 하고 그래서 이제 좀 이해하기 힘든 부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장이나 뭐 이런 구성에 대해서는 저는 뭐 특별히 흠잡을 데는 없었던 것 같고요. 다만 나에게 이 소설은 사실은 그 색맹, 생약, 색약이라고 하나요? 그 청소년에 대한 일종의 다양성 소설이라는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이 너무 조금 어, 나이브한 형태로 묘사가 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제외하고서는 뭐 무난하게 잘 읽혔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박인 선생님.
네, 저는 뭐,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뭐 처음부터 각을 잡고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서 해야지 이런 건 아니었지만은 묻고 나니까 이 두 작품 같은 경우는 앞선 작품들이 약간 조금 더 플롯이 확실하고 동적으로 움직이는 소설들이었다면 이제 뒤에 두 작품은 조금 더 정적인 이야기들인 것 같기는 해요. 어, 서술자들을 포함해서 주인공 등장인물들도 적극적으로 뭔가를 이제 밝혀내려고 하는 사람들은 아니고 이 두 소재가 학교 안에서 어, 아이들이라고 하는 존재들을 바라보는 시선의 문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비밀스러움 혹은 이해할 수 없음이라고 하는 문제를 한쪽에서는 이제 어머니의 시선으로, 다른 한쪽에서는 교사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과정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참 이제 갖가지의 감정들에 대한 섬세한 묘사들과 좀 꽤 치밀한 언어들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두 작품 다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다고는 생각을 했는데, 저의 개인적인 취향은 조금 더 밸런스 게임 쪽이긴 했어요. 그래서 밸런스 게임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가지고 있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떻게 보면 주인공이 감당해야 되는 심리 문제로 봤어요. 저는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더 나쁜 것과 그것과 굳이 저울질할 수 없는 두 개의 무게추를 놓고서 심리적으로 우리가 위안하면서 혹은 감당하면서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한 이해를, 그러니까 어머니 시선에서 굉장히 좀 치밀하게 그려냈다. 그래서 저는 이 소설 같은 경우에는 아이에 대한 이해의 소설이기도 하지만 결국에는 자기한테 되돌아오는 이야기, 자기에 대한 이해의 소설로 봤고, 마지막에도 그러니까 처음부터 모든 정보를 주지 않죠. 왜 아들에 대하여 지금 바라보고 있는 이 윤이라고 하는 여성의 시선이 이러한가, 왜 아이에 대하여 한편으로는 애정하지만 한편으로는 걱정하고 위태로워하고 먼저 짐짓 최악의 상황을 머릿속으로 항상 가정해버리잖아요. 보면은 이 여성이 그 그냥 학교에서 불러가지고 뭐 어머님 한번 학교 오시죠 하고 담임이 부른 것뿐인데 막 벌써 머릿속에서는 아, 얘가 벌써 적응을 못해서 사건을 쳤으면 어쩌지 뭐 이러면서 해가지고 뭔가 최악의 시나리오들을 그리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왜 이 여성이 이러는가에 대한 이제 원인이나 답변을 마지막에 가서 이제 약간 제시를 해주는, 그러다 보니까 좀 촘촘하게 이야기를 따라가지 않으면, 이 결을 따라가지 않으면 조금 읽기 어려운 소설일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은 충분히 공감이 가는 것 같고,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오히려 그거를 묵직하게, 예, 좀 일, 일관적으로 만들어낸 점에서는 밸런스 게임이 조금 더 좋았다. 그리고 나에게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지 모르겠는데 약간 조금 더 청소년 소설 같은 느낌이 있어요. 예, 이 단편 소설이긴 하지만 청소년 소설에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아이가 마땅히 가져야 할 세상에 대한 이해를 이제, 근데 어른이 멘토가 아닌 거죠. 그러니까 어른이 멘토여가지고 애한테 막 야 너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말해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어른 역시도 마찬가지로 세상에 대한 올바른 이해나 혹은 그 다양성이라는 걸 충분히 존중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하는 거를 보여주는데 관-, 방점을 뒀다는 거. 그런 점에서는 두 소설 다 아이를 거울 삼아 어른들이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소설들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심희 선생님.
근데 저는 이제 이 소설들이 다 관계, 뭐, 뭐, 많은 소설들이 관계에 대한 얘기인데 여기에서는 주로 이제 그 이 아이와 그 아이 교사 혹은 이제 부모와의 관계.
음.
근데 그 지금 얘기한 것처럼 부모나 교사가 이제 교사자, 티처 역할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이제 그 아이를 통해서 자기를 반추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어 뭐 반성적 시각, 다 자기를 되돌아보거나 하는 그런 시선을 가지고 있고, 이 둘의 관계가 어떠한 그러한 그 상하의 관계가 아니라 굉장히 좀 이렇게 수평적인 관계로 이루어져 있고, 그 밸런스 게임에서 그 교사가 자기 이제 그 여고생하고 학생하고 지금 사귀는 사이고 그 여자아이가 지금 임신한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이 남자가 어 마치 이제 정말 이제 평범한 연인에게 하는 것처럼 우리 이 위기를 극복하자는 식으로 어, 너 여기서 포기하지 말고 어, 어? 막 그러면 서로 이제 밸런스 게임을 하는 거 아니에요. 어.
그 마지막 거는 이게 맞아?
음.
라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 꼭 키스하기, 키스 받기 그러니까.
음, 근데 어. 그러니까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게 그, 그, 그 에피소드가 왜 갑자기 들어갔을까? 어. 이게 되게 좀 생경한 에피소드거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교사가 미친 거 아니야? 약간 이제 그런 <laughs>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그게 이 교사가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더 뭔가 지적이고 그다음에 정서적으로도 안정감 있고 성숙하고 뭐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렇지 않고 굉장히 그 여자아이와 대등한 뭐 똑같은 그런 나이대의 연인 관계처럼 묘사가 되잖아요. 어, 어, 뭐 그런, 그런 식의 어떤 그 이 표현, 이제 인물의 구성이라든가 거기에 나에게에서도 이 교사가 되게 이제 매뉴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학생을 대, 대하는 어떠한 매뉴얼이 있는데 그 매뉴얼대로 어, 내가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그 학생 개별, 개별과의 어떠한 관계 속에서 내가 어떠한 말과 행동을 해야 될지를 계속해서 저울질을 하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는 그러면서 우리가 교사가 이 학생에 대해서 다 아는 것도 아니고, 어? 어떻게 보면은 그런 분홍과 어떤 핑크의 차이를 아는 것처럼, 어? 그러한 그런 삶의 디테일이나 섬세함이라고 하는 것이 더 중요할 수도 있다라는 것. 음. 어, 그런 감시관이 필요할 수도 있다라는 거를 오히려 이제 걔를 통해서 배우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관계에서 이 관계를 다루고 있고 이 관계가 훨씬 더 이제 우리가 예전에 소설 속에서 재현되고 있는 어른이 어른답지 않, 않은 어른들이 많이 있는데 그, 그런 어른들은 되게 폭력적이고 권위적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폭력적이지도 않고 권위적이지도 않으면서 그러면서 거의 이제 미성숙한 그러한 어떤 어른, 그렇지만 미성숙한 그런 어른과 아이들의 관계를 다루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조금 좀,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나에게를 뭐 청소년 소설 같다고 이야기는 했지만 조금 결은 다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청소년 소설이 그, 글쎄요, 제가 이건 또 청소년 소설에 대한 폄하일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성장을 다루잖아요. 대부분의 청소년 소설들 같은 경우에는 성장을 다루고 성장이라는 테마를 이제 아이의 어떤 변화를 통해서 보여주는 과정들이 많았는데 최근에는 그렇지도 않죠. 경향이 많이 바뀌고 있고 뭐 영 어덜트 소설들의 등장, 그렇게 해서 아이들에게 성장을 강요하지만 아이 그렇게 어른들이 사실 성장했는가 하면 그렇지도 않은 세계 같은 것들이 예를 들어서 손원평의 아몬드 같은 사-, 장편 소설들을 통해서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어떤 세계의 연속선상에 있는 것 같아요.
음.
어른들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세계에 대한 이해, 어, 혹은 경험. 그 요즘엔 요즘식으로 이야기하면 나 때는 말이야, 어, 라떼 is horse, 뭐 이런 식의 말들이 더 이상 영향력이나 신뢰, 경험에 대한 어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권위 이런 것들이 발휘되지 않는 세계, 이런 것들을 이제 기본 전제로 깔아두고 있다는 거. 이 지금의 이 두 소설은. 그러다 보니까 어른은 어른의 관점에서 아이를 통해 세상을 다시 배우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른들의 성장 소설인 거고 또 아이들의 입장에서 보면 성장이란 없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소설들이기도 하고.
예전에 제가 미생에 대해서 글을 하나 쓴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도 썼지만 지금은 성장 서사가 불가능한 시대라고 저는 그때 썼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은 과거에 농경사회라든가 이제 산업사회 초기에만 하더라도 리듬이 있잖아요. 그거는 어떤 태어나서 교육을 받고 자라서 대학을 졸업하고 뭐, 뭐 결혼을 하고 뭐 이런 식의 그런 리듬이 정해져 있고, 그래서 라떼라는 말이 통했던 거죠. 라떼는 이랬는데 너네 때는 뭐 이런다라는 식의 리듬이 공통적으로 이제 공통 기반이 있기 때문에 거-, 그렇게 돼, 그 기준, 기준을 가지고 평가를 할 수 있는 건데, 지금과 같은 시대 팬데믹이 이제 대표적으로 보여주고 있지만 더 이상 미래를 예측할 수 없고 미래에 더 나아질 거라는 보장도 없는 그런 시대는 사실은 성장 소설의 효용이라는 것이 그 과거에 괴테가 썼던 빌헬름 마이스터의 수업 시대 같은 그런 방식의 이제 성장 서사, 전형적인 성장 서사라는 것이 불가능해지는 거죠. 그러다 보면 사실 청소년 문학 역시도 원래 이제 그 청소년 문학의 원형이 성장 서사인데, 그런 성장이라는 것도 우리가 다른 방식으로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 성장의 주체가 청소년일 수도 있고 애 어른일 수도 있고 교사일 수도 있는 거죠. 우리가 어른 같지만 사실은 성장을 계속하고 있고, 혹은 성장을 안 한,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성장을 멈춘 어린이일 수도 있는 것이고, 그래서 다양한 방식으로 우리가 성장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이 지금 우리가 에, 보고 있는 이제 뭐 청소년 문학이라든가 혹은 뭐 키덜트 문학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두 작품 다 아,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어, 노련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두 작품 다.
음, 음, 음.
노련.
예, 어, 그러니까 일단 제목이 반을 해요. 두 작품 다. 제가 볼 때는.
진짜 제목 잘 지었어요.
예, 제목이 반을. 근데 이게 단편 소설 영역으로 가면 나쁘진 않아요.
음.
예를 들어서 뭐 정미경 작가의 밤이여 난이여라 같은 경우에 사실은 제목이 없으면 그 작품을 의미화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 작품도 마찬가지. 밸런스 게임도 사실은 이 제목이 없으면 이 작품을 의미화하기가 좀 쉽진 않아요. 그러니까 두 작품 다 아, 어떻게 보면 공통된 인식이 있죠. 내가 보는 것 이면에 사연이 있다는 거잖아요. 둘 다. 하나는 왜 닭장에 개를 집어넣느냐.
음.
어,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음.
벨,
토끼장.
음.
어, 아, 토끼장에, 토끼장에 왜 개를 집어넣는가.
토끼. 음. 음.
어, 그 아이가 한 이게 폭력이냐 아니면 또 다른 뭐가 있느냐고.
음. 친구를 만들어 주려고 한 거 아니야. 음.
스포라서 제가 말은 안 하겠습니다만.
이미 스포를 했는데.
<laughs> 그, 아니, 그거 친구가 아니라 저기였잖아요. 그 새끼를 뺐기 때문에였잖아요.
음.
그러니까 애가 보양식 챙겨준 거잖아요. 그 다음에 그 나에게는 어떻게 보면 나 내가 예전에 나이 든 남자와의 연애, 그 다음 내가 지금 선글라스를 갖고 온 이 아이의 그 이면에 있는 그 사연, 색약과 관련되어 있는 이 사연, 이 두 개를 어떻게 보면 병치시키고 있다가 결국 이 아이를 이해하는 것이 과거의 나를 이해하는 것으로 되돌아오게 오는 순환구조를 제목이라는 나에게로 마침표를 찍어 놓더라고요.
음.
그리고 어떻게 보면 A라는 이면에 B가 있다라는 인식은 어떻게 보면 좀 뻔하게 도달할 수는 있는데 이 작품 둘 다 제목으로 그거를
음.
음.
어 뭐랄까 좀 문학적인 의미화를 시키는데 성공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두 작품 다 읽으면서 어, 이, 이 뭐 약간 어떤 노련함, 신인답지 않음, 어, 이런 거를 저는 두 작품 다 많이 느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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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아까도 처, 처음에도 제가 이야기를 했지만 이제는 그 그러니까 점점 뭐 등단 작가, 비등단 작가 이 구, 이 기준도 이제 점점 없어지고 있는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기성 작가하고 지금 이제 막 이 어쨌거나 이게 등단문이라고 이야기, 등용문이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등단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는 점점 의미가 작년하고는 좀 우리가 입장이 많이 다른데 <laughs> 많이 휘발되고 그냥 어떤 공모전, 그리고 여기 안에서 자기 이름을 보여주고 도전할 수 있는 사람들이 어떤 성취를 보여줬을 때 이미 그런 기준이 무의미한 작품들이 많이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아니, 그러니까 요새는 정말 가라타니 고진이 얘기한 에끄리띠르의 시대.
음.
모두가 다 글, 글을 쓸 수 있는, 그러니까 전문가 비전문가가 나뉘어지는 게 아니라 전문 작가 그룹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자기가 이제 글을 쓰고 지면에 발표하고 하면은 이제 그 자체가 이제 글이 되는 거고, 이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되게 이제 다양한, 음, 그런 방식의 글쓰기가 가능해졌기 때문에 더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지금 사, 그런 상황에서 과연 이 등단이라는 이 시스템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라는 생각은 솔직히 다시 한번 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등단 시스템을 통해서 이게 작가를 배출하는 게 아니라 지금 말한 것처럼 이미 노련하게 이미 다 어떤 활동을 자, 자기 나름의 어, 글쓰기 활동을 했던 사람들이 이러한 소위 말하는 정식 등단이라는 그 절차를 거쳐서 그렇게 나와가지고 이게 하는 게 그게 지금 무슨 의미가 있나.
그러니까 면허, 면허라기보다는 연수?
어.
<laughs> 이게 면허 따고, 면허 따고 나서, 따고 나서 이제 자격은 있는데 연수하는 거죠.
연수. <laughs> 응.
연수 한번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작품 활동하기 위해서 일종의 이제 시뮬레이션을 하는 느낌? 최근에 이제 그 신춘문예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아마추어라는 생각은 전혀 들지 않고요. 문장이나 뭐 이런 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그래서 뭐 예전에는 이제 기준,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의 어떤 기준들이 지금 형해화되어 가고 있다라는 느낌이 많이 드는 게, 뭐 예전에는 어떤 문학이 동시대적인 이슈를 가지고 와서 이야기를 했으면 어, 참 이 작품은 시의적이다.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어, 뭐 이런 식의 평가 기준들 같은 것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시의적이지 않은 작품이 어디 있겠어요. 다 결국에는 동시대적인 이슈들이, 그러니까 그만큼 세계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떤 의미에서 파편화되어 있는 거고 제각각의 당면 과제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다 문학 안으로 손쉽게 들어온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런 작품들이 제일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
근데 제가 근데 오히려 더 좀 질문을 던지고 싶은 것은 저는 또 이제 문학계에 있지 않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것 같은데 왜 신춘문예인가라는 질문도 이미 있지만 왜 소설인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왜 소설을 쓰나 사람들이 글을 쓰고 싶어하고 글에 재능 있는 사람들은 분명히 어느 시대에나 일정 정도 있잖아요.
음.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왜 지금도 유튜브를 만들고 웹툰을 그리고 시나리오를 쓰고 하는 이 지금도 왜 여전히 이 십, 어, 이십 세기 이전의 형식인 이 소설을 계속 쓰려고 하는가? 그게 저는 좀 궁금해요. 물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소설을 떠나서 다른 장르로 옮겨가기도 했고 그렇긴 하지만 사실은 여전히 저는 소설을 이렇게 쓰려고 하고 여전히 또 앞으로도 쓰고 싶어하는 그, 그것도 직업적으로 그런 사람들이 여전히 있고 또 등단 제도가 남아있고 그런 것들이 더 놀라운 현상 같습니다.
있으니까. 등단 제도도 여전히 있고 문학 잡지도 여전히 있고 어?
네. 근데 뭐 안, 안 팔리잖아요. 또 안, 읽는 사람도 별로 없고 우리 같은 사람들만 읽잖아요.
문학 출판사도 여전히 있고.
요즘은 진짜.
아니 그래도 이제 뭐 간혹 가다가 정세랑의 시선으로부터 같이 십만 부 나오는 소설도 있고. 어.
근데 또 달리 이야기하면 문학장이 소외되어 있다고는 한 말을 하지만, 또 달리 이야기하면 이게 되게 중층적으로 겹쳐 있기 때문에 요즘에는 모든 시장이, 그러니까 이야기 시장이라고 하는 넓은 분야 안에서 보자면은 여기, 여기에도 취사 선택할 수 있고 저기에도 취사 선택할 수 있는 뭐 다양한 결국에는 아이피들이 이렇게 있는 거죠. 공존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반드시 뭐 저렇게 스케일 크고 뭐 큰 이야기, 비주얼 영상으로 제작될 수 있는 이야기 쪽으로 가는 사람도 있고, 뭐 어떻게 보면 여기 안에서 지금 내가 가장 빠르게, 그러니까 자기 응답하면서 쓸 수 있는 글쓰기의 형식이 또 있는 거고, 근데 그 자기 응답이라는 게 에세이처럼 그냥 내 안에 있는 내면을 그대로 어떻게 보면 서술하는 글쓰기보다는 다양한 상황 설정, 타인과의 충돌, 갈등 이런 것들을 통해서만 말할 수 있는 동시대적 이슈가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제일 빠르잖아요.
음.
어떻게 보면은 작품화하기에도 다른 어떤 것들은 사람도 있어야 되고 돈도 있어야 되고 뭐도 있어야 되고, 근데 제일 빠르고 어떻게 보면 즉각적으로 사람들에게 선보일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고. 네.
근데 또 한편으로는 좀 뭐 이거 또 꼰대 같은 얘기일 수도 있는데 그 라떼는 <laughs> 라떼는 그런 거잖아요. 주제의 새로움과 형식의 거침이 신인 작품이었잖아요. 예전에는.
음.
예, 형식은 좀 거칠어도 아 주제가 새롭구나인데 요즘 오늘 이번에 읽은 작품들을 보면서 제가 문화일보 빼고 한 여섯 개 정도를 읽었는데 어떻게 보면 흠결 찾기 어려운 작품들이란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음. 아, 문화일보도 그런 면에서 굉장히 완숙한, 음,
예.
완성형 소설들이죠.
예, 완숙한
예, 예.
네.
작품이었습니다. 저도 그 소설도 추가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 주제적으로 아 이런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느낌을 받은 작품은 없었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근데 어, 딱히 이거에 대해서 어떤 흠결을 잡으라고 하면 나름 의미도 있고 상징도 적절히 배치되어 있고 또 공통적으로 어, showing을 다 잘해요. 예. 보여주고 숨기고 하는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한 그런 소설적인 어, 어떤 기교라고 얘기하긴 좀 그런데 뭐 어떻게 보면 소설 고유의 특성일 수도 있죠. 어, 그런 것들을 굉장히 능란하게 하는 사람들이
음.
음.
대체로 뽑혔어요, 이번에는.
네, 네.
어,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미 완성돼서 다들 이제 들어오는구나.
아니 근데 예전에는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laughs> 예.
장르에 대한 고민.
음.
내가 왜 이 장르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지, 어? 다른 여러 장르들이 있는데 내가 왜 이 장르를 통해서 나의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지, 어, 왜 글을 쓰려고 하는지, 그 장르에 대한 고민이 결국에는 어떠한 형식에 대한, 어, 그런 자기만의 형식에 대한 요구가 되어서 자기에게 돌아오고, 그, 그게 결국에는 그 형식을 갖췄을 때 어떠한 새로운 이야기들이 가능해진다라고 생각하는데, 지금은 이 장르 간 경계도 되게 모호해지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그만큼 문학이라고 하는 것이 예전에 가졌던, 어, 그런 식의 어떠한 그 이, 이 형식적 단단함이라든가 이러한 것들이 더 많이 풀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풀어지고 그러던 상대적으로 오히려 장르에 대한 고민이 훨씬 더 좀 다른 거죠, 이전과는. 그러니까 이전에는 그 소설이라면은 소설이라는 이 장르를 내가 가져와야 되는 이유, 이걸 통해서 나의 얘기뿐만 아니라 이 사회에 대한 자기만의 어떤 발화도 하고 싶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어떤 맥락 속에서 이런 것들이 이루어진다면, 지금의 소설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다 되는 거잖아요. 르포도 소설이 되고 에세이도 소설이 되고, 어. 예, 그러니까 이게 모든 것들이 다 소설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게 그냥 에크리띠르의 시대라는 그런 말처럼 그냥 누구나 다 쓰면은 이제 거기에 이제 뭘 붙이느냐에 따라서 어, 다 달라지는 거죠.
논픽션도 소설이.
그게 소설이 될 수도 있고, 어? 에세이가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의 어떤 장르에 대한 구분이라는 게 좀 예전만큼 엄격하지는 않고, 그렇기 때문에 그 장르에 대한 고민도 그렇게 치열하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좋은지 나쁜지 모르겠지만.
네. 결국 저희도 좋은지 나쁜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누가 알겠어요.
근데 사실은 이 음식에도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응.
뭐 무슨 미슐랭에 올라오는 정찬 혹은 뭐 일본으로 따지면 가이세키 요리 이런 장르가 있고, 또 라멘이라든가 뭐 이런 대중 음식의 또 장르가 있고, 거기서도 최고인 사람들이 있고 또 잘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응. 응. 응.
그러니까 등단한 작품들이라든가 이런 이제 뭐 우리가 본격적인 순문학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은 일본 요리로 치면 가이세키 요리, 프랑스의 그런 정찬 요리 같은 그런 느낌은 있어요. 그래서 고도로 형식적인 훈련들을 일단 거친 사람들이 많이 쓰고, 그런 또 사람들이 쓰는 작품들이 많이 선정이 되다 보니까 약간 정제되어 있고 잘 정리되어 있고, 그래서 흠결 찾기가 어려운. 그런데 반면에 또 우리는 또 그런 음식만 먹는 게 아니라 되게 라멘 같은 맛있으면 장땡인 음식들도 좋아하잖아요. 길거리 음식들, 태국 음식들, 이런 음식들.
그러니까 가끔가다 몸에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는 것도 좀 주워 먹고 싶거든요.
네, 네, 네.
내 몸에
막 설탕 때려 넣고 막 했는데,
네.
엠에스지를 막 넣고 싶고.
어, 일단 맛있으면 장땡인 그런 음식들 되게 좋아하잖아요.
네.
정찬도 먹지만. 그래서 장, 다양한 그런 장르에서 글쓰기들이 나오고 있고, 그런 것들이 이제는 예전처럼 위계 서열화하기보다는 그냥 다양하게 폭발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싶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글쓰기 종의 다양성 시대가 도래한 거고, 그냥 그러니까 어떤 한 작가도 뭐 이런 글도 쓰고 저런 글도 쓰고, 어, 어떻게 처음부터 끝까지 정제된 글만 쓰겠어요.
네. 네.
어.
그래서 뭐 달리 이야기하면 신춘문예가 에, 에, 뭐 예전처럼 과잉 의미 부여할 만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장이 되지 않은 거는 뭐 오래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다고 해서 이게 의미가 뭐 완전히 사라졌고 그런 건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다양한 선택지 중에 하나로서 좀 유용하게 그래도 활용되고 있다, 이렇게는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떤 절대적인 관문이나 뭐 아니면
말할 수 있어. 음.
음, 음.
통과 의례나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그렇죠. 음, 음.
음.
왜냐면은 글을 쓰는 이제 통로 채널이 굉장히 다양해졌고, 어, 그렇기 때문에 뭐 좀 아무튼 그것 중에 하나의 선택지로서 이제 의미를 갖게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은 드네요.
그렇죠. 예.
네, 아, 이걸로 아, 네 작품 다 심도 있게 이야기를 해본 것 같고요. 그럼 다음 코너로 넘어가도록 <laughs> 하겠습니다.